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신 너맵보 너의 맵을 보여줘 오 탄 진행해 볼 건데요. 아, 그 전에 여러분들 그 홀릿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제가 이모티콘을 사용하실 수 있게 좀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번에 신규 이모티콘 네 종이 또 추가가 됐거든요. 오늘이가 또 이모티콘 나와서 오늘 이모티콘 두 종이 추가됐고요. 또 제가 벽돌 맞는 벽돌 맞는 이모티콘도 두 종이 추가됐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단돈 천 원에 이모티콘 열두 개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너맵보 컨텐츠 시작할 건데, 그동안 너맵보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점수 일 등 하신 분한테 제가 기프트카드 오천 원을 선물로 드렸었는데 이번 너맵보는 현금을 더 올렸어요. 일 등분은 기프트카드 만 원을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등 하시는 분께는 기프트카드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매겨드리는 이 아래쪽에 게임성, 창의성, 예능감 영 점부터 오 점까지 있는데 이 점수 합산 점수가 가장 높으신 분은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일 등 했다 하면은 제 홀릿 와이티 지메일 닷 컴 메일로 브롤스타즈 프로필 계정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기프트카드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케이와이씨 김영빈님, 어, 이분 아까 하지 않았나? 오늘 만든 오늘이 맵. 아, 제가 이거 보려 들어왔어요. <laughs> 오하라고 오늘이 맵을 또 귀엽게 만들어주셨는데, 아, 좋습니다. 일단 디자인 합격인데 게임도 되는지 한번 달려볼게요. 자, 가즈아 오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이 보러 가야 되는데, 야, 나 아래쪽에서 태어났어? 이러면 오늘이 얼굴도 못 보고 죽을 것 같은데? 아, 오늘이 얼굴은 봐야지 최소. 나 오늘이 보러 가야 돼, 제발. 우리 오늘이 보고 싶어. 오늘이 제발. 어, 야, 때리지 마. 나 오늘이 보러 갈래. 이거 타면 어디로 가니 이거? 아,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야, 나 때리지 마. 나 오늘이 보러 갈 거야. 오늘이 오늘이 보러 갈 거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나 오늘이 보러 어떻게 가니 이거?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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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채워주고 나이스. 나 오늘이, 어, 그렇지, 그렇지. 오늘이다. 오늘아 보고 싶었어. 오늘아. 어, 뭐야 이거? 어, 야, 영빈님 잡아주고. 뭐야? 어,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잠깐만. 어, 아, 아, 잠깐만. 어, 피해주고. 아, 우와, 피해주고 나이스. 어, 야, 죽을 뻔했잖아. 야, 오늘이 보자마자 죽을 뻔했네. 어, 뭐야?
짜잔, 짜잔,
아, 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어, 어, 왜, 샀다. 와, 잠깐만.
짜잔.
아, 아, 야, 왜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냐, 애들이. 자, 오늘 만든 오늘이. 어, 오늘 만든 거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일단 게임성은 일 점 정도 드리면 될 것 같고, 창의성. 우리 오늘이 잘 그려주셨기 때문에 사 점 드릴게요. 창의성. 그리고 예능감은 일 점 이렇게 드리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유님이 만드신 맵인데 어, 좀 특이해요. 브롤 배틀그라운드라고 하거든요.
짜잔.
브롤 배, 브롤그라운드 버전 일 맵인데, 와, 야, 이거 되게 열심히 만드셨는데? 오, 일단 작살 납니다. 일단 듀오 showdown 맵이기 때문에 어, 게임도 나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어지러운 미로 느낌 살짝 있어요. 배그에 나오는 맵인가 이거? 어, 일단 달려볼게요. 자, 굉장히 정신없어 보이고 큐브가 어, 큐브 없어 우리 팀. 어디로 가야 되냐 큐브 먹으려면은.
My friend.
오케이, 귀여운 제시랑 한번 달려보고. 자, 이거 일단 하나라도 먹어야 돼. 이거 너무 귀하다 큐브가. 하나 먹어주고. 나 이거 타보고 싶은데 이거 타보자. 아이유님 일로 와봐. 이거 타보자. 이거 이거 타보자. 타고 싶단 말이야. 아, 이거는 못 참지. 오케이, 일단 일로 왔고요. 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laughs> 우리 팀이랑 갈라졌어. 야, 이거 상대, 아, 이거 진짜 부시 존버네 완전. 어, 덤빌 거야? 어, 덤빌 거야? 어, 잡아주고요. 이거 어디? 아, 야, 야, 잠깐만. 야, 먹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 오케이, 자, 이거 어, 어, 야, 잠깐만. 우리는 죽었어? 아우, 야, 잠깐만. 아우, 어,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정신 하나도 없다. 잠깐만, 살려줘. 야, 살려줘. 와, 일단 존버. 부시 존버, 부시 존버. 야, 스프라우트 너무 사기잖아, 여기. 잠깐만. 스프라우트 너무 좋네. 오케이, 일단, 어, 어, 영, 하고, 하구찡 hi. 어, 하구찡 잡아주고요. 오케이, 잡아주고요. 오케이, 나이스. 아, 에임 지린다, 나 진짜. 일로와, 니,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 오케이, 점프 뛰고. 어, 오케이. 어, 어, 아, 아, 제발. 아, 까비. 아, 잠깐만. 아, 나 잘했는데. 야, 아직도 한 팀도 안 죽었어? 아, 우리 팀 죽었다, 이거. <laughs> 자, 아무튼 브롤 그라운드. 약간 부시가 진짜 엄청 많았고 포탈도 정신없이 있어가지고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게임성 삼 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창의성 이 점, 열심히 만드셨으니까 창의성 이 점 드리고요. 예능감도 일 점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한번 드릴게요. 독가시고기님, 독가시고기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짜잔.
twenty-three rooms, 어, 방 스물세 개라는 맵인데, 어, 이거 방 진짜 스물세 개야? 오, 방 진짜 스물세 개야. 제가 다 세봤거든요, 방금. 어, 대단합니다. 일단 니값 하는 맵이고요. 오, 맵 괜찮아 보이는데? 가운데가 좀 엄청 치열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오케이, 경기 바로 시작했고요. 오, 우리 센터야. 근데 상자 왜 하나도 없어? 아니, 독가시고기님, 우리, 우리 왜 센터 상자 하나도 없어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안내해줘. 어디로, 우리 어디로 가야 돼?
호라 물결표 세민 세민님 슈퍼채팅 천원 고맙다.
<laughs> 가시고기님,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상자 없어, 여기? 이 맵에? 상자 없어? 아, 세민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 오, 야, 뭐야, 깜짝이야. 이거 한 번에 터지네. 오, 뭐야, 야, 부캐야? 아, 잠깐만, 어서 오고. 어, 어, <laughs> 잘, 잘 가고. 어, 부캐 잘 가고. 오케이. 아, 백업 너무 좋고요. 야, 나 가젯을 안 썼었네, 생각해보니까. 가젯을 썼어야 되는데, 가젯을 안 써가지고. 야, 또 나한테 오지 달려오지, 또. 어, 나만 보면 달려오지, 아주 그냥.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피, 피 좀 채우고. 오케이. 어, 다이너, 다이너부터, 다이너부터. 어, 어, 서지 가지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어, 야, 야, 잠깐만. 어, 야, 또 나만 잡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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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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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만 때린다. 와, <laughs> 진짜.
야, 나 이러면 showdown 안 해. 아, 오늘 showdown 안 해, 진짜. <laughs> 와, 여러분들 너무하네 이거. 자, 아무튼 이십삼 룸, 어, 스물세 개 방 중에 제가 가본 방이 두 개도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방을 다 탐험하진 못했는데 일단 평가를 좀 드리자면은 게임성, 이거 솔직히 제대로 하면 재밌었을 것 같긴 하거든. 게임성 삼 점 정도 드리겠고요. 창의성 뭔가 좀 열심히 만드셨기도 하고 창의성 이 점 정도 드릴게요. 그리고 예능감은 뭐 크게 예능감 느껴보지 못해가지고 어, 일 점 드릴게요.
호라 물결표 엠아이케이님 슈퍼채팅 천원 고맙다.
오케이, 이대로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홀릿님 전용 맵 플레이 가능이라고 하시는데, 어... 이거는 일단 다행이다. 그나마 바로 금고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노잼 맵은 아니에요. 맵에 저 있어요? 맵에 홀릿, 아, 아, 이 맵의 의미를 알았어. 이 가운데 이 얼굴 표정이 제 캐릭터 닮아서 그런 거예요.
호라 물결표 왕님 슈퍼채팅.
아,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 가운데 제 얼굴이 있네. 그래가지고 홀릿님 전용 맵이구나. 아, 근데 귀엽다 맵. 오, 잘 만드셨네. 자, 달려볼게요. 센터로 진입한 다음에 오케이. 오왜, 어, 잡아주고. 야, 야, 벽 뚫렸어. 뭐야, 언제 뚫렸어 이거? 아, 잠깐만. 어, 어, 잡아주고. 아, 까비. 오케이, 궁 날렸고요. 아, 뭐야. 야, 역다봉 뭐야. <laughs> 어, 게임왕님 역다봉 오지게 장렬 하시는데. 오케이, 이거 내가 게임왕님만 잡아야겠다 이러면. 어, 게임왕님 come on come on come on. 게임왕님 녹여버리고요. 오케이. 아, 뭐야, 같이 죽었어? 아, 자존심 상하는데. 와, 이거 불 너무 잘 돌았다. 오케이, 잡아주고. 오, 오, 잠깐만. 야, 또 역다봉 나오겠다. 아, 잠깐만. 아, 열받아. <laughs> 괜찮아, 난 게임왕만 잡을 거야. 게임왕만, 게임왕, 게임왕만 잡아. 나이스. 어, 게임왕 come on. Nice, 잡았고요. <laughs> 어, 역다봉, 역다봉. 나도 역다봉. 와, 스파이크 너무 아파. 어. <laughs> 근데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거든? 나이스. 아, 구독 좋구요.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해보자, 해보자. 야, 야, 불 들어간다. 야, 불 들어간다. 어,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어, 잡고. 어, 피해주고. 오케이. 게임왕, 게임왕, 게임왕. 게임왕만 잡아. 게임왕만 잡아. 게임왕, 게임왕. 오케이. 에, 스파이크, 스파이크 잡아줘. 아, 스파이크. 맞다 끝났죠, 이거는. 아, 아쉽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쉽게 졌습니다. 자, 이번 맵은 일단 제 얼굴을 또 그려주셨네요. 게임성은 이 점 드릴게요. 아, 근데 너무 뚜까 맞았는데 이거? 어, 가운데 부시를 장악하는 팀이 좀 유리한 그런 맵이긴 했는데 나름 게임이 잘 됐기 때문에 게임성 이 점 정도 드리고 창의성 삼 점 드리고요.
호라 물결표 연속이님 슈퍼채팅 고맙다.
예능감은 살짝 좀 약해서 예능감 일 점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게임성 삼 점 드려도 될 것 같아. 게임성이 괜찮았거든요. 은근히 밸런스 맞아가지고 게임성 삼 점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코리아 제이알님이 만드신 맵입니다. 코리아 제이알, 코리아 주니어죠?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 라는 맵인데, 어, 이 맵 굉장히 복잡하다. 이것도 출발부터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맵인데 일단 강을 건너면 안 되나 저거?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인데 로봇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로봇. 어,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일단 치즈팩토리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 들어왔고요. 이거 이거 일로 가면 어떻게 되나? 이거 타면은 야, 못 넘어가? 이거 뭐야? <laughs> 야, 못 넘어가는 거 왜 만들어놨어 저거. 아, 얼음땡 얼음땡. 어, 일단 피해 막아주고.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어, 일단 콜트 잡아주고. 야, 우리 팀 불 어딨어 근데? <laughs> 불, 우리 불 있지 않았어? 어, 불, 야, 이거 저, 어, 상대방 포탑으로 들어갔어? 포탑 피가 칠십육인데? 어떻게 들어갔지 이거? 야, 이거 근데 로봇 소환당했다 이거. 아, 일단 하나 뺏겼는데, 근데 뭔가 계속 때려 들어가서 딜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기 들어가지고, 어, 야, 로봇 근데 수비 되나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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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이거 뭐야? 너무 미로라서 때릴 수가 없는데, 야, 우리 팀 어떻게 폭 때려놓고 있냐 지금? 일단 이거 수비 됐죠? 오, 수비 됐고. 야, 우리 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저거? 아, 저거 완전 끝자락에 걸리면 들어가지나 보다. 아, 어, 아닌가? 아, 이게 잘 타볼게요. 같이 타보자. 이 끝자락에 걸면은 들어가지나 봐. 어, 들어가지나? 어, 나 들어와졌어. 와, 들어가지네. 이렇게 되면 이거 타가지고 들어가고. 오, 야, 잠깐만. 아, 아파, 아파. 어, 잠깐만. 어, 그거, 아니, <laughs> 잠깐만. 야, 루노 안 되는데? 가자, 가자. 오케이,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가가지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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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잠깐만. 때려, 때려. 야, 때려, 때려, 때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야, 잠깐만. 한 대도 못 때리는데? 오케이. 이거 얼려가지고. 아, 야, 잠깐만. 야, 수비해야 돼. 야, 수비해야 돼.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야, 위험한데? 야, 우리 깨진다. 여기 깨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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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야, 이걸 진다고? 어, 이 맵 나쁘지 않았어. 게임성 삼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창의성 이 점? 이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예능감도 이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름 치즈 팩토리 꽤 재밌었거든요. 점핑 패드를 약간 잘 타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전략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꿀릿과 푸우님이 만드신 맵인데 트로피가 삼천칠백구십구시네. 어, 브롤스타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Like Please라는 맵이고요. 와, 이거 그냥 점핑 패드 싸움이네. 그냥 뛰어가지고 상대방 금고 누가 더 빨리 깨느냐 그런 싸움인데, 자, 다음 맵 달려볼게요. 야, 프랭크 있네, 프랭크. 근데 엘프리모가 또 프랭크 하드 카운터거든? 자, 가자. 불이랑 가자. 오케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야, 뭐야, 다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무도 안 들어왔어? 일단 궁 채워. 잠깐만, 이거 내가 한번 맞고 가야겠다. 오, 야, 콜레트, 야, 콜레트. 어, 잘 가고. 야, 야, 우리 팀 불 왜 저기 있어? 야, 우리 팀 불 저기가 있는 거야. 잠깐만. 여기서 뛰고. 아, 야, 뭐야, 불 궁극기 썼어? <laughs> 아, 야, 야, 불이 아니라 페니 포탑인가? 야, 잠깐만. 오, 야, 다시 가. <laughs> 어, 프랭크 온 거 다시 어, 되돌려주기. 어, 프랭크 다시 잘 가고. 오케이. 야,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단 때려, 일단 때려. 어, 잘 가고. 오케이. 많이 때렸거든? <laughs> 이게 상대방 왔을 때 돌려보는 타이밍이 중요하네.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잘 가고. 어, 잘 가고, 에, 에, 잘 가고, 오케이. 에, 머리통, 머리통, 오케이. 나이스. 야, 이번에 들어가면 되려나? 에, 타이밍 잡아, 타이밍 잡아. 어, 야, 가, 야, 다시 가자. 포탑 다시 가자. <laughs> 오케이, 포탑 다시 날아가고. 야, 포탑 은근히 좋아 보이는데? 아우, 야, 너무 아프다. 이거 공격이 안 되네. 일단 불이 갇혔어, 우리 팀. 우리 팀 불 왜 저기가 있는지 모르겠네. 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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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페니 타이밍 나이스 좋았고. 가자, 가자, 이러면 가자. 오케이, 야, 페니 보낸 타이밍 너무 좋았다. 야, 머리통, 야, 머리통, 머리통. 아, 공격기, 공격기. 어, 야, 야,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야, 깨라, 깨라, 깨라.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야, 야, 얼마 안 남았다. 야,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이거 삼 대 이 아니야 이러면은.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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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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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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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오, 깨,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질 뻔했다. 야, 프랭크 건너와가지고 힘들 뻔했는데 이거 그냥 삼 대 일을 이겨버렸죠? 자, 아무튼 Like Please라는 맵이었고요. 좋아요 좀 눌러달라는 뜻이죠? 제 영상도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 맵 게임성은 어, 삼 점 드릴게요. 나름 재밌었어. 이게 나름 게임이 됐어. 너무 시시하지도 않았고 점핑 패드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존재했기 때문에 삼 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고요. 창의성 일 점. 어, 창의성은 많이 드리긴 힘들 것 같은데 창의성 일 점 정도 드리고 예능감, 예능감을 삼 점 드릴게요. 아, 오늘 이 맵 나름 재밌었어. 짱구 가오리님이 만드신 맵인데, 오, 야, 이거 완전 정성 대박이다.
짜잔.
꿀리스트로 딱 제 채널 아트를 잘 표현을 해주셨죠? 저번에도 이런 게 하나 있긴 했는데, 야, 이번 거는 더 디테일이 작살나는데? 야, 이분 진짜 금손이다. 와, 오늘 약간 썸네일각 나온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오, 홀릿 구독까지 오른쪽에 딱 박혀있는데 아쉽게도 오늘 디자인 점수가 없네. 와, 이거 디자인 점수 바로 오 점인데, 아, 너무 아쉽고 일단 플레이도 한번 해볼게요. 와, 내 얼굴, 와, 이렇게 보니까 더 실감난다. 크게 보니까. 어, 작살나는데? 일단, 일단 뛰어. 일단, 야, 잠깐만. 뛰어, 일단 뛰고 싶어. 오케이, 일단 뛰었고, 일단 살았고. 오케이, 내 얼굴 좀 보러 가자. 야, showdown이야? 잠깐만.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내 얼굴 좀 보고 싶은데, 야, 내 얼굴 어떻게 보니, 이거? <laughs> 내 얼굴 볼 수가 없는데? 너무 커가지고, 내 얼굴이. 아, 저 얼굴 그렇게 원래 안 크거든요? 저 얼굴 작은 편인데. 아, 이거 보이질 않네. 오케이, 일단, 어, 위, 맨 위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맨 위까지 가고. 야, 이 상자 뭐야? 와, 야, 내 머리통에 상자 숨겨져 있었어? <laughs> 야, 개꿀이네. 이 상자 뭐야? <laughs> 어, 야, 너무 맛있고. 야, 어, 어, 야, 이거 근데 열한 개야, 큐브. 어, 야, 어, 나 어디가, 나 어디가, 나 어디가. <laughs> 어, 야, 일단 이거 다, 다, 어, 다시 페이크, 페이크. 어, <laughs> 야, 쫓아오자, 따라오자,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오케이, 페이크, 페이크 다시 가고. 야, 야, 제키, 제키 영혼의, 야, 야, 오, 뭐야. 오. <laughs> 어, 야, 나, 나 어떻게 된 거니? 어, 일단 가고, 오케이, 가버려, 가버려. 오케이, 야, 우리 팀 살았네. 우리 팀 살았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laughs> 이거 이길 수 있냐, 이거? 이길 수 있냐, 이거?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냐? 버틸 수 있냐, 이거? 큐브 먹고, 큐브 먹고, 큐브 먹고. 야, 제발, 제발. 나이스! 어, 동시에 죽었어. <laughs>
짜잔.
아니, 우리 이 등이야, 왜? 아, 잠깐만. 동시에 죽은 거 아니었어? 자, 아무튼 꿀린 맵. 와, 디자인 기가 막히게 잘 그려주셨는데, 아, 너무 아쉬운 거는 가운데 쪽으로 가서 얼굴을 볼 수 없었던 거? 그게 살짝 아쉬운데, 일단 게임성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일 점 드리고요. 창의성 사 점 드릴게요. 아, 이거는 진짜 디자인 점수 없는 대신에 창의성을 좀 높게 드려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그리느라 고생하셨고요. 예능감 꽤 재밌었잖아요. 마지막에 독구름 엔딩 좀 재밌었기 때문에 예능감 이 점 드릴게요. 위쪽에 큐브도 있었고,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너맵보 오 탄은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달려볼게요. 지금 한 시간 오십 분, 와, 거의 두 시간 동안 해가지고 좀 많이 달려봤는데 오늘 좀 많은 맵을 보여드린 것 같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 조회수와 좋아요 많이 나오면은 너맵보 육 탄 바로 또 진행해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너맵보 컨텐츠로 저는 또 찾아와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잘 만든 재밌는 장인의 손길이 담긴 맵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홀바.